안녕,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 양메이입니다. 아직은 공개를 해놓진 않았지만 보임? 양메이가 들어가 있어요. 맞아요. 아직 디코방에 공개하지 않았기 때문에. 아, 존나 어색해! 와, 존나 숨막혀. 미친 거 아님? 진짜? 아, 진짜 사람 풀어야 돼 이제. 아, 전대방에 저 열어야 돼. 아! 자, 여러분들, 자, 그러면 이제 한번 슬슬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?
<laughs> 안녕하세요.
메이야, 나 숨이 안 쉬어져.
존나 어색해. 응, 반갑단다.
아 네 반갑습니다.
일단 형식 질문이라도 해볼까?
아 네.
입덕 계기가 어떻게 되니?
일단 입덕 계기는 리더 방송 보다가 이제 레이드 갔었다가 그냥 팔로우하고 안 보고 있었거든요. 예 그러다가 이제 딱 그룹이라는 거 알고 그때부터 회전문 타기 시작해 가지고.
아, 회전문이 아니, 그냥 같은 그룹이 아니어서 안 봤다 이거야?
아마도요.
지금도 그러니?
설마요.
설마가 사람 잡는다고.
아이 지금은 다 보고 있어요.
그럼 지금은 골딩이면 나랑 아니 언니랑 같은 팀이 아니었으면 나 안 봤니?
아니요.
그럼 도나 언니랑 같은 팀이 아니었으면 안 봤니?
그것도 아니죠.
그것도 아니야? 근데 너 아까 그랬다며.
에이 그땐 그때고 지금은 지금이죠.
아, 그땐 그때고 지금은 지금이야.
예.
봐줄게.
아유 감사합니다. 진짜 지금 면접 보는 건가요?
아니, 그건 아닌데. <laughs> 내가 낯이 가려가지고 말이야. 자, 그러면 우리 계속 이야기를 진행해볼까?
아 네.
그래. <laughs> 양메이 방송의 장점은 무엇이라 생각하니? <laughs> 면접 같아 이러니까.
양메이 방송의 장점하면 광기? 솔직히 광기 빼고 생각나는 게 거의
아, 광기 말고는 없다 양메이는?
다른 것도 많은데 광기가 너무 세 가지고.
아, 다른 것은 광기에 비하면 아무것도 없다? 원툴이다?
아이 그게 아니라 다른 개성도 있는데 이제 광기가 너무 세다?
아, 다른 개성. 아, 그럼 다른 개성은 어떤 게 있니?
귀엽다?
보내도 되니? <laughs> 그러면 나에게 하고 싶은 말이나 궁금한 점은 있니?
아 왜요? 앞으로도 방송 열심히 해 주시고 재밌게 보고 있으니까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
아, 그래. <laughs> 저 너무 힘들려. 저 지금 더워요. <laughs> 잠시만. 나 선풍기 좀 틀고 할래. 기다려봐. <laughs> 자, 우리 다음 해볼까? 양메이에게 궁금한 점 혹시 있으십니까?
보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느껴지는 게 많다 보니까 특별하게 질문하는 건 없는 것 같아요.
그건 없군요. 그러면 저에게 하고 싶은 말 있으십니까?
그냥 건강하게 계속 앞으로 이렇게 쭉 방송해 줬으면 좋겠다.
그럼 이 방에 와서 저한테 하고 싶은 말이 없어요?
뭔가 특별하게 얘기하고 싶은 거는 없고 그냥.
아니, 다들 나한테 하고 싶은 말이 없나 봐. 아니, 얘들아, 너희 나한테 하고 싶은 말 생각 안 하고 와? <laughs> 그럼 전대를 왜 하는 거야? 우리 하고 싶은 말 정해서 오는 거 아니야? 빨리 생각해, 얘들아. 뭐 하는 거야? 다음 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인님 몰래 바람피는 노예? 우리 방에 이런 애가 있었나? <laughs> 기억이 안 나는데? 나 저렇게 강렬한 닉네임은 있지 않을 텐데.
아, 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 주인님 몰래 바람피는 그 주인이 누구임?
그냥, 일단 그냥 주인이요. 그냥 주인.
그럼 한 명을 한번 삼아보죠. 주인을. 누구로 삼으시겠어요?
잠시만요. 지금 대학교 정오 시간 곧 돼가지고 대기 타고 있는지라 죄송합니다.
네. 아, 예.
그건.
그래서 누가 주인인데?
예. <laughs> 그걸 선택해야 하나요?
선택해봐. 나 궁금하잖아.
아니, 생각해 본 적 없어가지고.
지금 생각하라니까?
그냥 럽다이아 멤버 전원으로 하면 안 되겠죠?
아, 그럼 그렇게 대답하면 되는 거잖아.
아, 그러면 안 되겠구나. 예.
왜 쫄아? 쫄지 마. 내가 너 때리기라도 한대?
<laughs>
다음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양메이에게 궁금한 점은?
궁금한, 죄송합니다.
궁금한 점 없으면 궁금하지 않다고 해.
지금 딱.
그냥 나에 대해서. 나에 대해서 궁금하지 않는다 해. 양메이한테 관심이 없어서 궁금하지 않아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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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하라고! 너 나한테 하고 싶은 말은 있어 그러면?
메이님 사랑합니다.
야, 뒤지고 싶어?
예.
가서 점호나 이 새끼야. 근데 너무하지 않았냐? 너무하지 않았냐? 아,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 정말. 어이가 없네 정말. 자, 우리 다음 친구를 만나볼까요?
그, 뭐, 말씀드리면은, 러브리알 중에는 경찰관이 있답니다.
응? 너 경찰이니?
응? 내일 일하러 가야 돼요. 아침부터.
우와, 경찰이래. 우와. 선생님, 경찰관이라 했으니까 선생님한테 그 이제 제 지인분들한테 받은 질문을 하나 할 수 있게 되었어요.
아, 뭔데요?
선생님, 통장 비밀번호 알려주세요.
네네. 그거 하실 거면은 그 방송을 키고 물어보시면 안 될 것 같은데.
<laughs> 아, 까비 이게 안 되네. 이게 안 되네. 까비. 자, <laughs> 다음 분 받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자, 그럼 선생님한테도 조금 새로운 질문을 해볼게요. 보증을 얼마 정도 서줄 수 있는지. <laughs>
제가 메이님한테요. 제가 돈이 많다는 가정하에서 되는 건가요?
보증은 사실 부르는 게 <laughs> 값이지 않을까 하고.
아, 근데 제가 약간 사람 보는 눈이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사람 보는 눈이 괜찮거든요.
아, 예.
꽤 큰 금액까지 가능하지 않을까. 제 기준 큰 금액은 10억 이상?
예. 아, 사람 잘못 보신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자, 그러면 다음 질문 하겠습니다.
아닌데.
양메이에게 궁금한 점?
지금은 딱히 없어가지고 하고 싶은 말은 몇 가지 있는데 네, 욕 좀 줄여주세요.
자, 말해보죠.
<laughs> 욕이 늘었어요.
왜?
<laughs>
인생이 그지 같으니까 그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.
아, 뭐 그렇긴 한데 그래도 <laughs>
나도 노력하고 있어. 너무한 거 아니야?
어, 오케이.
어떻게 말을 그렇게 할 수 있어? 너무해. 그래. 인생이 다 그지 같아서 온 거야.